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의 박선수입니다. 오늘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한번 알아볼 텐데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클릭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장 마감되었습니다. 장 마감 기준으로 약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 나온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 선에서 가격 형성된 모습 여러분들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 주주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냐? 바로 분명히 수요일날 재료가 나왔는데 왜 오늘 이렇게 급격한 하락이 나왔지? 라는 고민이, 의문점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이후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방향성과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대응을 하면 가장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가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런 정보들 얻어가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수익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먼저 봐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앞선 고점 부분, 바로 이만 구천 원 선이 우리가 봐야 될 이 자리인데요. 왜 그러냐? 바로 이 이만 구천 원 선이 세력들의 어떤 거다? 일 차 목표가다. 어떻게 그걸 알 수 있냐? 바로 이 세 번이나 그 자리에서 정확히 저항이 나왔고요. 정확히 그 자리에서 눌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세 번 정도 달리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아냐? 바로 이렇게 윗꼬리를 달렸을 때 보시면 거래량이 앞전에 비해서 많이 터져 주었습니다. 그 자리들이 우리가 분명히 아, 이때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구나 라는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매집을 왜 진행할까요? 근데 매집 진행하는 이유가 더 고점 올릴 때 더 빠르고 더 많이 고점을 올리려는 움직임이 바로 이 매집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 매집이라는 건데, 이 세 번의 터치로 인해서 아, 세력들이 이때 매집을 진행했고 얘네들이 원하는 일 차 목표가가 바로 이 이만 구천 원 저항선이라는 거구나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이 이만 구천 원 선 그냥 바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가 역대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올릴 수가 있습니다. 또 그걸 우리가 어떻게 올릴 수가 있냐를 알 수가 있는데 재료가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재료에 대한 부분은 좀 이따 먼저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 차트의 흐름을 먼저 아시는 게 필요한데, 이 차트의 흐름 자체가 보시면은 이렇게 고점 찍었다가 눌리고 고점 찍었다가 눌리는 모습들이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 이게 바로 N자형 차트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고점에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조정에 들어가서 이 저점에서 아, 지금 눌리니까 팔아야 되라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매물을 받아먹는 그런 악순환의 패턴입니다. 정확히 고점 찍을 때마다 계속해서 지금 가격 조정이 나오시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렸습니다. 이 N자형 차트의 흐름에서 우리는 속으면 안 된다라고. 이건 다 개미털기이고 세력들은 나중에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작업을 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최근에 이 차트 흐름도 여기서 바로 반등 나왔다 눌리는 모습도 같은 패턴이라는 거예요. 지금 고점 찍자마자 어디서 눌렸냐? 바로 이 저항선에서 눌렸습니다. 이 부분이 왜 저항으로 작용할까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앞선 구간에서 정확히 오일선, 십일선 이탈하면서 그 자리에서 정확히 지지 나왔고요. 앞, 여기서는 저항을 받았던 그 자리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여기서 한 번 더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는 자리여서 오늘 저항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재료 터지면서 올라갔으나 바로 가격 조정 들어간 거예요. 한 번 더 누를 수가 있습니다. 언제? 월요일날 장 시작되고 나서 한 번 더 누를 수가 있어요. 어디까지 누를 수 있냐? 이게 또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포인트가 되겠죠. 어디까지 누를 수가 있냐? 제가 항상 전, 전에도 말씀드렸던 부분 바로 여기 최하방 지지선이 여기까지는 빠질 수 있다는 거를 우리가 알고 계셔야 해요. 그래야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아, 여기까지 빠지겠구나를 생각해서 이때 대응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저항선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이 지지선에서 정확히 기술적 반등 나왔죠. 여기서도 딱 지지받고 반등 나왔던 패턴이 두 번 연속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딱 지지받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남은 재료를 알고 이것에 대한 대응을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이때 이십오일부터 삼십 일 동안에 이 에이에이씨알에서 어떤 게 있었죠? 바로 이 네수파립의 임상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시면 이렇게 온코닉테라퓨틱스 위암 종양 최대 구십구 점 삼 퍼센트 감소가 확인됐다라는 이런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그거에 대한 내용 같이 보시면은 이 온코닉테라퓨틱스의 발표에서 이 위암세포를 이식한 동물 모델 시험 결과를 새로 공개했는데 거기서 어땠다? 이 구십이 점 사 퍼센트 종양 감소를 이뤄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결과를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또 다른 부분, 이 단독 투여군과 비투여 대조군 대비 사 퍼센트의 종양 감소를 이뤄냈고 이것에 대한 결과로 이 임상 이상 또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으로 우리가 아, 이 부분도 충분히 나중에 재료로 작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구나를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임상 결과 첫 번째 발표로 이렇게 약 급등을 이뤄냈고 여기서 임상 이상 또한 들어가면은 이 결과 또한 긍정적으로 나오면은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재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에이에이씨알 재료에서 이런 두 가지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또 이렇게 네수파립이 현재 핫한 관심을 끌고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냐, 이 정도 이렇게 결과 약 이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부분으로 작용을 했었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이 이 네수파립만 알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것도 알고 있어야 되냐, 온코닉 테라퓨틱스에서 개발한 다른 약품이 바로 이 자큐보입니다. 이 자큐보가 뭐냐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자큐보 바로 역류성 식도염 치료제인데 이 부분도 현재 지금 많은 관심사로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죠. 그걸 어떻게 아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오늘, 오늘 여덟 시 사십 분에 올라온 기사고요. 그 결과 이렇게 자큐보가 육십사억 시장에 안착됐다라는 결과를 일단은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큐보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 역류성 식도염 치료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이런 긍정적인 효과를 현재 냈다는 것도 우리가 결론으로 낼 수가 있겠죠. 현재 이 자큐보로 분기에만 육십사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 이 자큐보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로 영업 마케팅 활동을 공동으로 진행하며 빠른 시장 침투와 성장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네수파립, 이 항암제뿐만 아니라 이 자큐보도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 또 자큐보를 봐야 되냐? 이 자큐보에 대한 재료도 남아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은 바로 이 식약처 품목 승인에 대한 재료가 남아 있는데요. 현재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이 자큐보에 대해 지금 식약처 품목 승인을 신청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식약처 품목 승인이 난다 하면 엄청나게 큰 급등을 이뤄낼 수가 있겠죠. 바로 이 바이오 종목 자체가 뭐 에프디에이 승인, 이렇게 식약처 품목 승인, 뭐 근본 치료제, 뭐 희귀의약품 지정 등 여러 가지 이런 호재가 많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인 식약처 품목 승인으로 우리가 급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우리가 네수파립만 볼 게 아니다, 이런 상방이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종목인데 이 부분도 우리가 인지를 하고 앞으로의 대응을 준비하셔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재료가 남아있고 상방 또한 충분히 많이 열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 자리에서 급등 나오겠구나, 아 이때 이런 재료가 있구나를 인지하시고 대응을 잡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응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드릴 건데 이 대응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우리 아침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혜택으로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에 대해서 맨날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전송 시간 보시면 오늘 여덟 시 삼십구 분에 보내드렸고요. 어떤 종목 추천드렸느냐, 바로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드렸고요. 그거에 대한 근거, 왜 추천드리는지 대한 근거도 코멘트 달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인벤티지랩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인벤티지랩 한번 같이 보시면은 오늘 얼마나 올랐냐, 장 마감 기준 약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달성하고 장이 마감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제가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느냐, 바로 이 최근에 핫한 섹터로 지금 분류되고 있는 비만에 대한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 바로 인벤티지랩입니다. 핫한 종목으로는 펩트론이 있죠. 펩트론이 지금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계속된 지금 상승, 상승세를 맞고 있습니다. 근데 이 펩트론은 이 스마트 데포 기술을 포함한 주사제이죠. 근데 이 인벤티지랩은 먹는 비만 치료제, 즉 경구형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종목 기업입니다. 근데 이 인벤티지랩에서 오늘 어땠냐? 이 비만 치료제의 경구형 비만 치료에 대한 개발 성과를 발표를 했는데 그 성과가 긍정적으로 나면서 엄청나게 큰 부각을 나타냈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관심을 계속 받으면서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선 구간보다 거래량도 터져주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아침 여덟 시 삼십구 분에 아, 오늘 사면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보시면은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바로 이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전송 시간 보시면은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전송 드렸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대보 마그네틱 종목 추천드렸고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드렸습니다. 그거에 대한 코멘트도 똑같이 달아드렸죠. 그래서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보 마그네틱 종목 같이 한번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냐? 이것도 장 마감 기준으로 약 삼십 퍼센트 상한가 찍고 급등 나온 만 오천오백 원 선에서 가격 마무리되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냐면은 최근에 또 핫한 부분이 바로 어떤 부분이냐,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로 작용되고 있죠. 근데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이 대보 마그네틱이랑 무슨 상관이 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바로 이 대보 마그네틱이 보유한 기술이 바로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핵심 소재, 즉 핵심 소재에 대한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술이 뭐냐? 바로 이엠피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에서 계속해서 지금 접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거에 대한 기대감과 관심이 지속적으로 쏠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도 계속 관심을 이렇게 받고 있었고, 오늘도 거래량 터져주면서 이런 식으로 급등 삼십 퍼센트 장 상한가 찍으면서 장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오늘 사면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 두 번째 종목 추천드렸고요. 마지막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마지막 종목은 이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똑같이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칠 분, 일 분 더 빠른 시간에 보내드렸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토모큐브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드렸고 그거에 대한 근거 코멘트도 달아드렸어요. 자, 토모큐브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모큐브 종목 같이 한번 보시면은 지금 장 마감 기준으로 약 십칠 퍼센트 정도 반등 나왔고 고가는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 나왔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왜 추천드렸느냐? 신약 개발의 중요한 부분을 토모큐브가 담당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 바로 이 신약 개발의 필수적인 부분이 동물 실험 파트를 토모큐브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세계 최초로 holotomography, 이 에이치티 기술이라고 하죠. 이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을 해서 현재 지금 이 신약 개발의 필수적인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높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관심이 쏠리고 있었고 고점에서 가격 조정 들어갔다가 오늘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정확히 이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급등 나올 수 있는 베스트 쓰리 종목 아침에 다 추천드렸고요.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나도 저런 급등 종목 아침마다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 급등 종목 어떻게 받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고 꼭 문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받을 수 있냐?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영상 댓글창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 혜택으로 작성할 수 있는 이 구글 폼을 제가 댓글창에 고정 댓글로 달아 놓았습니다. 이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 자, 이런 식으로 구글 폼에 들어가시면은 박선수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용하고 싶은 무료 혜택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 필수 질문들 성함이랑 연락처를 남겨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문자를 직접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과 뭐 영상 제목 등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다 작성하셔서 영상 하단 부분에 제출 클릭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침마다 빠르게 이 급등 나오는 있는 베스트 쓰리 종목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 아, 제가 문자를 드리진 않아요. 어떻게 하냐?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제가 급등 문자 드리고 있고요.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받아가시면 저도 혼란이 생기고 시청자분들도 혼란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빠르게 총 폼 작성하셔서 이런 급등 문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구글 폼 작성하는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 사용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자 주셔서 이런 중요 문자들 받아가시고 수익 얻어가시는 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빨리 작성하셔서 급등 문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혜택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대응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대응도 우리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시청자분들 혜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대응 잡아드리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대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똑같이 문자 보내드리면서 대응 잡아드리고 있고요. 어떻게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이 급등 문자 받는 것과 이 문자 대응 받는 거 모두 현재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고요. 오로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어떻게 네가 무료로 진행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자, 저는 일단 영상 수익이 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도 같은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이 매일매일 오 퍼센트 이상씩 나고 꾸준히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리는 만큼 시청자분들도 저 무료로 도와주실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무료로 도와줄 수가 있냐? 바로 이 구독과 좋아요 무료지 않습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클릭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고, 자, 어떻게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 자, 발송해 보시면 사월 칠일 오전 열 시경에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최근에 수익을 가장 많이 얻으셨던 그 문자를 제가 가져온 거고요. 이런 식으로 온코닉테라퓨틱스 매수가를 이만 원 아래로 잡으시라고 정확한 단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왜 그때 추천드렸는지 그거에 대한 코멘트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사월 칠일 어떤 날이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칠일 가서 보시면은 아, 이날입니다. 제가 이날에 왜 추천드렸냐? 이렇게 재료 터지면서 고점 딱 찍었다가 가격 조정 들어갔는데 이날에 갭하락으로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왜 갭하락이 났는데 이날 추천드렸냐? 제가 항상 차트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이 갭이 났던 부분은 앞으로의 흐름에서 이 양봉으로 그 갭을 메꿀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천드렸습니다. 그 결과 여기서 이렇게 그 갭을 메꿔버렸고 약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얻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대응 잡아드렸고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 타점도 문자 잡아드렸습니다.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내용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제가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응 문자 또 어떻게 받냐 궁금증 가시는 분이 있는데 이 방법도 같은 방법입니다. 어떤 거랑 같은 방법? 급등 문자 받는 방법과 간단한 방법이고요. 댓글창에 제가 똑같이 이 구글 폼 링크 남겨두니까 거기에 들어가셔서 작성하셔가지고 이런 대응 문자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똑같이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제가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이 폼 작성하셔서 이런 대응 문자도 받아가시고 급등 문자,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급등 문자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상 오늘 결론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지금 이 지지선을 잘 보셔야 된다. 여기가 최하방 지지선이고 여기까지 한 번 더 월요일 날에 누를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야 되고, 어쨌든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상방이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이라고 아 이거 물린다, 물린 것 같아 라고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이에 대한 추가적인 대응을 준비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모든 시청자분들이 많은 수익을 얻어가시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